자, 이 형상을 가공하는데 얘는 이제 기존에 했던 걸로 안에 파내는 것은 가능한데 여기 보면은 20도 경사진 부분을 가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45도일 경우에는 일반적인 블럭을 대고 하면 되는데요. 20도일 경우에는 조금 애매해요. <clears throat> 받침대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이 형상을 그리겠습니다. 소재는 70, 70이고 60짜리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기 편하게 가운데다가 맞춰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70에 70으로 해서, 자, 다시 얘는 60에 60으로 해서, 자, 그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려 놓고요. 여기 보면 20이라는 치수가 있고 40이 있네요. 40에 20, 40에 20. 자, 사각 형태 그리기에서 여기를 기준으로 하는데 여기가 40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20이다 하시면 되겠죠. 맞나? 여기가 40에 20 이렇게 그려졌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부분은 이제 트림 기능을 이용해서 제거를 하시고요. 이제 필렛만 주면 되겠네요. 근데 필렛 값이 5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필렛에서 체인 필렛 기능을 이용을 해서 얘를 5로 처리하겠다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 도형은 그려졌고요. 얘를 가지고 작업을 할 건데 <clears throat> 자, view에서 작업관리자 표시 클릭을 해서요. 자, 속성에서 파일에 들어가서, 자, 프로그램 번호는 0409. 자, 공구 조건 사용 체크하고, 그리고 공구 불러오기 시 순서로 공구 번호 재부여 체크하겠습니다. 그냥 자동으로 들을까요? 재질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재질 기준으로 하고요. 여기 재질은 알루미늄 2024로 되어 있네요. 수정을 눌러보면 절삭 속도가 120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회전당 이송은 0.1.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재료 설정에 들어가서는 전체 형상 두께감만 30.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소재 설정이 됐죠. 자, F9 눌러서 십자 표시는 안 보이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부분을 파내야 되죠. 여기가 이제 파낼 위치인데 이 부위를 Z-25까지 제거를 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평면 보기로 해서 가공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가공 경로에서 윤곽 가공 기능을 이용을 해서 얘를 대상 체인으로 잡겠습니다. 그렇죠? 확인하시고요. 자, 공구는 10파이짜리 평엔드밀로 하겠습니다. 10파이짜리 평엔드밀로 하는데 날장은 한 50 정도 주고요. 그 다음에 공구 번호는 1번. 자, 조건에 들어가서는 됐고요. 이름만 10FEM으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 이제 이 절삭 조건은 주지 않아도 되는 게 네 날, 네 날보단 두 날이 나을 것 같아요. 두 날로 날수만 바꿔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두 날로 바꿔주시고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주축 회전수가 3800, 이송속도는 763 <clears throat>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 CS라고 하는 게 커팅 스피드예요. 절삭 속도. 절삭 속도를 한 100으로 바꿔볼까요? 엔터. 자, 그러면 <clears throat> 3183, 이송 속도는 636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은 CS를 120으로 바꿔볼까요? <clears throat> 3819. 자, CS를 90으로 바꿔볼까요? 2800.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때 3000 정도의 RPM을 준다는 얘기는 절삭 속도를 90 정도로 맞춰서 작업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삭 속도는 여러분들 교재 뒤에 보면 나와 있어요. 절삭 속도, 재질에 따른 절삭 속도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제가 이 값을 넣어서 임의적으로 값을 바꾼 거예요. 자, 여기다가는 10파이짜리 FEM을 가지고 Z-25까지 작업하겠다. 자, 절삭 조건에서는 컴퓨터로 해놓고 나머지는 됐고, 깊이 가공은 2mm씩 제거하고, 그 다음에 진입 복귀는 일단은 중간점에서 진입할 수 있게 하는데 법선만 체크하겠습니다. 원호 형태는 끄겠습니다. 자, 법선 형태는 거리값으로 한 6 정도 줄까요? 60% 정도. 자, 그 다음에 연결 조건에서는 0에서부터 마이너스 25까지 <clears throat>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움직이는 걸 보면 검정 표시를 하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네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이 부분이 남네요. 그래서 측면 가공을 한 번 더 주겠습니다. 자, 조건에서 측면 가공을 체크를 하시고요. 5mm씩 두 번 하겠다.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다시 재생성. 자, 여기만 생성되네요. 여긴 생성이 안 되고. 자, 그러면 4로 바꿔보겠습니다. 간격을 4로 바꿔서 다시 한번 재생성 했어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경로를 확인해 보면 일단 들어가는 지점은 여기네요. 여기서 들어가서 돌고 돌고 다시 또 돌고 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가공이 되네요. 이렇게 마이너스 2에서 이렇게 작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깊이를 들어가면서 작업을 하겠죠. 자, 근데 지금 작업한 걸 보면은 밑날이 먹겠네요. 2mm라서 별로 뭐 차이는 없는데 일단은 밑날이 먹어서 들어간다. 그리고 진입하는 부위가 평면 보기를 해보면 여기에서 들어가네요. 이 부위가. 근데 여기 위치를 진입점으로 그냥 선택을 할까요? 진입점으로 선택을 하고 시작하는 것은 여기서 시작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지금 법선 형태로 줬는데 그거를 진입복귀해서 얘를 0으로 놓고요. 진입점을 사용하겠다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체인에 가서 체인 추가를 눌러서 내가 진입점으로 하고자 하는 위치를 점을 찍어주면 되는데 그 위치가 얘와 얘 사이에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선이 없어서 안 되겠네. 그러면 일단은 여기다가 선을 그려서 이렇게 그려놓으면 되겠죠. 그려놓고 가운데 중간점을 진입점으로 추가를 하겠습니다. 체인 추가 점, 여기를 추가하겠다. 점을 위로 올려야 되겠죠. 점이 먼저 하고 체인이 될 수 있게 순서를. 자, 이렇게 하시고 조건에서 아까 진입복귀에서 얘를 0으로 하기로 했죠. 0으로 하고 진입점과 복귀점을 쓰겠다. 자, 재생성을 하게 되면 얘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얘는 필요 없죠. 지워지고요. 자, 이렇게 돌려보면 평면 보기를 해볼까요? 자, 경로를 확인할 때 진입점을 여기로 했기 때문에 이 점에서 시작을 합니다. 해서 들어간 다음에 옆으로 가서 계속 작업을 한다.
자, 이렇게 해서 빠져나온 거죠. 자, 시작점을 이 점으로 한 거예요. 이렇게 진입점을 사용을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밑날이 먹는 거죠. 지금 수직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그래서 이 부위를 먼저 파내겠습니다. 드릴 작업은 여러분들이 아직 안 배웠어요. 그래서 윗부분에다가 여기에다가 원을 하나를 그릴 건데요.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원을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파이를 한 4, 4면은 4 정도 해볼까요? 4 정도 하니까 이렇게 되네요. 4 정도 하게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려놓고 가공 경로에서 윤곽가공 기능을 이용을 해서 뭘 할 거냐면 얘를 선택을 한 다음에 공구는 얘로 하고요. 절삭 조건은 안함으로 체크를 한 다음에 얘를 램프를 체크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바퀴 돌아갈 때 얼마만큼 들어가느냐? 1만큼 들어가겠다. 헬리스 형태 출력하지 않고요. 이렇게 해서 진입 복귀는 끄고요. 측면도 끄고 연결 조건에서는 제로 상단 1부터 어디까지 가공 깊이는 마이너스 25까지 25까지 하는 걸로 해서 하는데 약간 빼볼까요? 마이너스 24.8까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 이렇게 보면 이 램프만 한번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공구가 여기에서 들어가는 걸 보면 삥삥삥 도는 거예요. 돌면서 여기를 파겠다는 얘기예요. 파내고 나서 그 다음에 얘로 작업을 하겠다는 얘기죠. 같이 선택을 해서 경로를 확인해 보면 얘로 파낸 다음에 그럼 여기까지 파져 있겠죠. 파낸 다음에 얘를 가지고 경로를 한다. 위에서부터 하나씩 내려간다는 얘기죠. 쭉 파내려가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마지막 25까지. 자, 이렇게 해서 모의 가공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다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작업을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별반 어려움 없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부분을 20도 경사지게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작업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따내는 것은 여러분들 하시면 돼요. 자, 그걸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선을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자, 그리시고요. 얘를 가지고 작업을 할 건데 얘 색깔 속성을 좀 바꿔볼까요? 색깔을 좀 바꿔보고 두께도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얘를 그려요. 그려놓고 가공 경로에서 이제 윤곽 가공을 하는데 얘를 대상으로 잡는 거죠. 체인으로 잡고 공구는 10파이짜리 평행드밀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절삭 조건에서는 컴퓨터를 체크를 하시고요. 얘는 일반 2D 작업을 하겠다 해주시고 깊이 가공은 1mm 간격으로 작업하겠다. 그리고 진입복귀에서는 확장을 쓰겠습니다. 확장을 7.5% 정도, 한 60% 정도 줄까요? 60% 주면 좀 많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60% 주죠. 그 다음에 연결 조건에서는 제로 상단은 0이 되겠고 가공 깊이는 대충 한 마이너스 10 정도 줘보죠. 자, 이렇게 확인하시게 되면 얘가 이렇게 움직여요. 움직이는 거 보면은 깊이 가공 대충 배웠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나갔죠. 근데 지금 이 상태는 수직으로 내려간 거고 얘를 경사를 줄 수가 있습니다. 조건에 보시면은 깊이 가공에 경사 가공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이 경사 각도를 주는데 각도를 몇 도? 20도? 20도라고 줘볼까요? 20도가 아니고 80도겠다. 90도에서 20도 70도. 재생성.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작업되는 거 보면 그러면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얘와 얘를 선택을 해서 모의 가공을 한번 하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형상을 STL 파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얘를 저장 기능을 눌러서 얘를 STL 파일로 저장을 해 놓고 얘를 모의 가공을 하는데 아까 저장해 놓은 STL 파일을 소재 형상으로 불러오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형상이 1차적으로 만들어진 형상입니다. 자, 이때 얘를 가지고 작업을 하겠다. 이렇게 작업을 하네요. 경사지게. 더 내려가야 되겠네. 그죠? 그러면 일단은 깊이를 더 주죠. 얘를 마이너스 15까지 줘볼까요? 15까지 하겠다 해놓고 재생성, 무의가공 다시. 자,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이게 맞나? 각도가 심한 것 같기도 하고. 자, 한번 다시 반투명으로 표시를 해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정면 보기로 해서 보면 20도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20도. 그렇죠? 자, 이 정도로 해서 이제 하시면은 되겠는데, 문제는 얘가 지금 작업을 할 때 처음에는 좀 괜찮은데 나중에는 절삭 깊이가 엄청 깊죠. 부하가 많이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측면 가공을 주겠습니다. 조건에서 측면 가공을 체크를 한 다음에 측면 가공 간격은 한 3 정도? 얼마만큼? 한 20번? 하는 걸로 해서 재생성. 자, 이렇게 작업을 했네요. 엄청 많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트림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 외곽에 있는 경로는 싹 삭제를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경로만 남겨놓겠습니다. 자, 트림 기능을 쓰려면은 일단은 트림 대상 그 윤곽이 있어야 되겠죠. 그 윤곽을 뭘로 할 거냐면 얘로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선택을 해서 Alt E 누르시고요. 경로는 안 보이게 하고, 자, 얘를 가지고 얘를 offset을 합니다. 윤곽 offset 기능을 이용을 해서 offset을 하는데 우리가 6만큼 offset하면 되겠네요. 공구 방향이 10이니까. 자, 이렇게 offset을 하고 얘를 가지고 트림 처리를 하시면 되겠죠. 확인한 다음에 선으로 얘를 연결을 시켜 줄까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얘를 가지고 트림을 하겠다. 체인은 얘로 하고 남겨질 위치는 안으로 하고 이 대상을 트림을 하겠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 경로를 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바깥에 있는 건 싹 사라졌겠죠? 이렇게. 자, 그럼 얘가 움직이는 것을 한번 보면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경사지게 2mm씩, 2mm인가? 1mm씩 내려가면서 작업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이제 작업을 했는데 이건 황삭이죠. 황삭이니까 측면 가공 여유를 주겠습니다. 측면 가공 여유를 0.2 정도 주겠습니다. 재생성. 다음에 약간 같이 따라서 움직입니다. 자, 재생성해서 얘를 모의 가공 해보니까 기존의 여유를 주고 작업이 됐어요. 이 형상도 저장하겠습니다. 똑같이 덮어쓰기로 저장을 하시고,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모의 가공할 때는 이제 이 형상이 소재 형상으로 불러와지겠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이제 뭘 할 거냐면 정삭 작업을 해야 되겠죠. 정삭을 하기 위해서 Alt E 원래대로 돌리고, 얘는 화면에서 blank, 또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냅두죠. 자, 그럼 가공 경로에서 윤곽 가공으로 이 대상을 선택을 하시고, 아까하고 똑같죠. 그 다음에 공구는 ball end mill을 사용하겠습니다. Ball end mill을 쓸 건데 우리가 6짜리, 8짜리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6짜리가 있다 그러면 6으로 하셔야 될 것이고 8짜리가 있다 그러면 8로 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8로 할까? 8짜리 ball end mill을 가지고 작업을 하겠다. 여기다 이름에다가는 8, ball end mill, BEN 뭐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4800인데 좀 빠르죠? 한 100 정도 줄까요? 그래서 100도 빠르네요. 한 80 정도 주는 걸로 하고, 자, 주석문에다가는 8짜리 BEN ball end mill 가지고 <clears throat> 정삭 FINISH 정삭 작업하겠다. 조건에서는 2D 가공을 하는데 깊이 작업에서는 경사값은 그대로 주는데 여기에서 간격을 0.2mm? 아니 5mm 좀 하죠. 너무 시간 많이 걸리니까 0.5 정도 주고, 진입복귀는 진입복귀 그대로 주고요. 측면 가공은 끄겠습니다. 한 번만 작업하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도 가공 여유도 끄고, 연결 조건에서 0에서부터 마이너스 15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럼 얘가 이제 모의 가공을 한번 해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보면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는데 이 면을 좀 더 깨끗이 하려면 가공 간격을 촘촘하게 주면 돼요. 해볼까요? 시간 얼마 안 걸리나? 해볼까? 여기 깊이 가공해서 지금 0.5를 줬는데 0.2 정도 줘보죠. 0.2 정도 하겠다 해놓고 그 다음에 공구 유지를 체크를 해서 바로 옆으로 가게 하겠습니다. 한 다음에 확인 눌러서 60% 재생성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움직이는 걸 보면 한번 내려왔다가 여기에서 뜨지 않고 바로 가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G00으로 가는 게 더 빠를지도 모르겠네. 일단 이렇게 해서 쭉 작업해 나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모의 가공을 해보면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 면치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경사진 부분에 면치를 주려면은 여러분들이 이 대상 도형을 solid 형상으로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근데 solid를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이 부분 면치는 주는 것은 빼고 여기 면치 주는 것만 면치 작업을 하겠습니다. 근데 면치를 줄 때 공구를 또 새로운 공구를 하려면은 좀 그러니까 어차피 글자를 적어야 되나? Ball end mill 가지고 면치 작업을 하겠습니다. 얘는 트림 필요 없으니까 얘는 화면에서 blank 처리하고요. 자, 경로는 안 보이게 하겠습니다. 가공 경로에서 윤곽 가공으로 면치를 줄 건데 여기에서부터 부분 체인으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체인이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선택 취소하시고요. 전체 선택하고 부분 체인으로 대기를 체크한 다음에 여기에서 체크를 해 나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선택을 하시고 공구는 8짜리 볼로 하고 조건에서는 2D 모따기를 하는데 ball end mill로 면치를 주겠다. 면치값은 0.5 정도를 하겠다 해주시고요. 얘도 똑같이 0.5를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모따기 공구하고는 틀려요. ball end mill은 이 값하고 이 값을 똑같이 주셔야 돼요. 그래야 45도 가깝게 면치가 됩니다. 그 다음에 깊이 가공 필요 없고 진입 뽑기도 필요 없고 연결 조건에서는 0에서 하겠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작업하고 얘를 확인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어려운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이 3D 커브를 만들어야 돼요. 커브가 있어야 이가 생성이 되니까 solid가 있으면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데 우선은 여기까지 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사면 만들 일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기능을 이용하면 경사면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이거를 뭐 사인 바라든지 또는 어떤 뭐 지그를 만들어서 작업을 하려면 좀 번거로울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평행드밀로 제거하고 ball end mill로 정삭을 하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사실은 여기다 이름도 새겨도 되는데 여러분들은 아직은 그 정도는 아니니까 이름은 바닥에다가 새기세요. 바닥에다가 새겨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가공 시간이 얼마 걸리는지 한번 볼까요? 전체적으로. 자, 전체 선택해서 가공 시간을 보겠습니다. 24분이나 걸려? 오, 엄청 걸리네요. 자, 그럼 수정 좀 하겠습니다. 지금 조건에서 공구가 피드 값을 700으로 줬는데 2000으로 바꾸겠습니다. 얘도 한 1000 정도 바꾸고요. 다시 얘도 2000 정도로 바꾸고 얘도 한 1000 정도로 바꾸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얘도 2000에 1000 정도로 바꿔서 얘도 2000에 1000 정도로 바꾸겠습니다. 얘도 2000에 1000 정도로 바꾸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9분 10초면 되겠네요. 아니 10분이면 되겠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바꾸는 게 귀찮으면 얘를 그냥 출력을 한 다음에 심코에서 바꿔요. 그래도 됩니다.
심코에서 NC 기능에서 여기 통계자료, feed rate 조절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최대값을 나는 2000으로 하겠다 해놓고 다 올려버려요. 쭉 올리면 모든 feed가 다 2000으로 바뀝니다. 아까 Z값도 다 바뀌어버렸네요. 그 다음에 스핀들 속도도 나는 3000으로 하겠다, 통일시키겠다 그러면 3000으로 해놓고 얘를 쭉 당겨버려요. 그러면 다 3000으로 바뀝니다. 통일되는 거예요. S는 다 3000, feed는 2000. 이렇게 해서 통계자료에서 시간을 보면 가공 시간은 8분 39초, 10분대에 나오죠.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